이번 주제는 제주 제이 공항 조기 착공과 에어시티 조성, 지방시대 종합계획 포함입니다. 기본계획 고시를 앞두고 있는 제주 제이 공항이 지방시대 종합계획에 포함되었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제주도를 특화 발전권과 혁신성장권, 청정산업권으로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 알뜨르 비행장 평화대공원과 글로벌 워케이션 산업 육성도 눈에 띕니다. 글로벌 워케이션은 우리나라 워케이션 수요뿐만 아니라 외국, 특히 중국의 수요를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을 조기에 건설한다는 내용도 나왔고요. 에어시티 지구를 조성한다는 내용도 나왔습니다. 제주에서 가장 낙후된 지역인 동남쪽이 획기적으로 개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항을 크루즈 모항 및 해양레저 관광 허브항으로 육성한다는 방안도 나왔네요. 제주항 주변으로 개발도 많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 기본계획 고시는 십이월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칠조 원에 육박하는데요. 이는 제주도 일 년 예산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 예정지인 성산읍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인데요. 이를 일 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만료일은 십일월 십사일인데 십이월이 기본계획 고시가 이루어질 예정이라서 일 년 더 연장하는 것입니다. 팔 년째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서 토지주들의 재산권 행사에 어려움이 많아서 민원이 많은 상황인데요. 무분별한 지역개발 광풍을 막기 위해서는 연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제주도의 입장입니다. 기본계획 고시 이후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주 항공권 품귀 문제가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 제주공항에서 출발하는 국내선 항공편 공급 부족 문제에 대해서 위성곤 의원이 지적했는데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제주 제이 공항 인프라 확충에 대해서 빨리 결단하라고 제주도를 압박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제주도로 몰렸던 항공노선이 최근에는 외국으로 몰리고 있어서 항공권을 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가격도 비싼 상황입니다. 내국인들이 제주도로 몰리는 시절 올라갔던 렌터카나 숙박비는 다 내려갔지만 항공료는 내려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 장관은 항공 슬롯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포화 상태의 공항은 제주공항 밖에는 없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국 여행을 하고 있지만 제주도 항공 수요는 충분히 넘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주도는 국제선 복항을 위해 인센티브를 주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선을 더 배정하기도 쉽지 않다는 것을 원 장관은 말하고 있습니다.
항공기를 중소형에서 대형으로 바꿔달라고 국토부에 요청했지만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원 장관은 위 의원의 요청에 가급적 협조하겠다고 합니다. 이번 국회에서 일어난 대화로만 보아도 제주 제이 공항 건설이 시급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주공항에 전국에서 수학여행 온 학생들이 몰렸는데요. 지난해 대비 이 배 폭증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전과 비교해도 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엄청난 수의 학생들입니다. 단체 관광객들이 늘면서 전세버스 업계도 모처럼 활기를 되찾았다고 하는데요. 내국인 관광객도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회복했다고 합니다. 수학여행 단체 승객과 겹치는 특정 요일에는 항공권 예약이 불가능할 정도이니 예매 시 꼭 왕복 항공권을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학여행 시즌은 십일월 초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제주도 여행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되도록 이 시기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외국 여행으로 인해 제주도에 대한 수요가 줄었다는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수학여행 등으로 대표되는 단체 관광객에 대한 수요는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외국 여행을 나갔던 일부 여행 수요도 제주도로 또 유턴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